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Yes Korean TOPIK 김쌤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험에 대해서 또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네, 쓰기 오십삼 번이고요. 네, 비슷한 유형을 한번 다시 공부해 봄으로써 네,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선생님이 준비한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준비한 문제입니다. 주제는 과일 가격 변화죠. 실제로 여러분 요즘 다 알다시피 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죠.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는데 굉장히 많은 이유로 네, 우리가 평상시에 어, 필요한 필수품들의 물가도 굉장히 많이 올랐고요. 네, 한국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나라에서 물가가 굉장히 많이 오르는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특히 한국에서 어, 사과가 진짜 많이 올랐는데요. 외국인 학생들 이야기 들어보면, 아, 선생님, 한국은 과일이 너무 비싸서 어, 진짜 뭐 먹기가 힘들어요. 이런 이야기 되게 많이 해요. 음, 선생님이 어, 느끼기에도 네, 과일값이 많이 비싸고 특히 진짜 사과값이 너무 많이 올라서요. 작년에 제가 사과가 필요해서 살 일이 있었는데 어, 한 세 개에 이만 원이 넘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물가가 좀 떨어지겠거니 했는데 떨어지지도 않고 계속 어, 사과 같은 경우는 비싸고 오히려 수입 과일, 수입 과일이 뭐예요? 외국에서 더 많이 어, 돈을 주고 사오는 그런 수입 과일이 오히려 더 싸다고 느끼는 네, 그런 어, 분위기까지 있었습니다. 자, 어쨌든 그런 의미에서 준비한 내용이고요. 자, 여기 보면 조사 기관이 있고 그래프가 두 개 있고 이렇게 변화한 원인이 두 가지가 제시가 되어 있죠. 자, 여러분 다 알다시피 첫 번째에 써야 하는 것은 바로 조사 기관입니다. 이거는 너무 많이 해서 바로 볼게요. 자, 조사 기관이 소비자협회죠. 소비자협회. 소비자협회에서 무엇이죠? 네, 과일 가격 변화에 대해 조사하였다. 여기에 있는 것을 이거 대해 어디 어디에 대해 앞에 쓰면 되겠습니다. 이게 무엇에 대해 about topic이 되겠네요. 그쵸? 그리고 에서 앞에는 여기 조사기관이라고 써 있듯이 survey한 회사, 네, 기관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것 쓴 후에 두 가지 그래프 중에 우리는 앞에 있는 걸 쓰면 되죠? 네, 같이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첫 번째 그래프를 보면 과일 가격 인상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일월과 이천이십사 년 일월을 비교하고 있죠.
퍼센트고 단위는 여러분 퍼센트고 퍼센트 단위 꼭 써야 하는 거 알죠? 네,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는 과일 가격 인상률이, 과일 가격이 올랐어요. 그 퍼센트가 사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는 삼십육 퍼센트로 네, 증가했네요. 그쵸? 네, 이 부분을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자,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표현, 조사 결과에 따르면 무엇 무엇은 것으로 나타났다. 여러분 다 잘 알고 있죠? 자, 조사 결과에 따르면 과일 가격 인상률은, 네, 여기 과일 가격 인상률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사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삼십육 퍼센트로 지난 일 년간 약 아홉 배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이렇게 쓰면 가장 보통이고, 자, 우와, 아홉 배 너무 많아요. 쓰고 싶다 하면, 네, 무려라는 표현 알죠, 여러분? 네, 굉장히 많다라는 표현, 무려 약 아홉 배나라는 표현, 무엇 무엇 이나와 잘 어울리죠? 네, 무려와 뭐뭐 이나 이 표현은 잘 어울리죠. 음, 무려 열 번이나 뭐 무려 다섯 시간이나 공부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지난 일 년간 무려 약 아홉 배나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네, 이렇게 조금 더 강조해서 쓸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그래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그래프는 과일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과일 가격이 어, 작년에 비해서 아홉 배나 상승을 했어요. 그러면 그 중에서 종류별로 과일 가격을 한번 보려고 하는데 다양한 종류 중에 바나나 십오 킬로그램와 사과 한 박스를 비교했습니다. 자, 단위는 원이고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자, 앞과 기간이 같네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표현 동기간 또는 같은 기간이라는 말을 쓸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같은 말을 계속 쓰는 것보다 우리가 어, 다른 말로 바꿀 수 있으면 네, 그 단어를 쓰면 좋으니까요. 음, 그러면 자세히 봤더니 바나나 십오 킬로그램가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는 삼만 오천 원이었는데 어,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는 어, 오히려 어때요? 내려갔죠? 그런데 많이는 아니고 조금 내려갔네요. 그쵸? 하지만 반대의 상황이네요. 사과 한 박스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오만 원이었는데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는 십만 원이 되어서 약 두 배가 오른 거죠. 네, 그럼 이 부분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기간 종류별 과일 가격을 자세히 살펴보면 바나나 십오 킬로그램은 삼만 오천 원에서, 자, 여러분 다 알다시피 어디 어디에서 삼만 이천 원으로 조금을 소폭 떨어진 반면에, 떨어지다. 그래서 떨어진 반면, 이미 떨어졌으니까 과거로 써야 되죠. 떨어진 반면에 사과 한 박스는 오만 원에서 십만 원으로 네, 약 두 배 상승하였다. 가격이 상승하였다. 네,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그래서 요 나와 있는 이 그래프 표현들은 다 써야 한다는 거, 네, 여러분 다 잘 알 거라고 생각을 하고, 왜 이렇게 변화했는지, 네, 원인을 한번 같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원인이 두 가지가 있죠. 왜 이렇게 많이 변화, 이런 변화가 있었을까 봤더니 생산량이 감소했다라는 것은 어, 그전에는 어떤 많이 많이 만들었어요. 사과를. 생산하다가 뭐예요? 생산하다는 produce를 말하죠. 그런데 어, 생산하던 그 양을 조금 줄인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는 예를 들어서 백, 백을 만들었는데 이번에 이제 요즘 들어서는 뭐 팔십만 만든다거나 이렇게 만드는 양을 줄인 거, 생산량 감소라고 이야기하고, 이상기후 현상이 뭐예요, 여러분? 이상기후 현상은 여러분들 뭐 예를 들어서 추워야 될 때 추워야 하는데 춥지 않고 오히려 온도가 높다라던가, 여름인데 덥지 않고 어 뭔가 어 좀 날씨가 좀 쌀쌀하다던가, 겨울이 너무 길다든가 여름이 너무 길다든가, 아니면 뭐 가뭄이 너무 오랫동안 지속된다던가, 이런 이상한 기후의 현상, phenomenon을 현상이라고 하죠. 자, 그러면 이 두 가지를 한번 간단하게 써볼게요. 네, 변화 원인입니다. 자, 이러한 변화의 원인은 우선 생산량이 감소했기 때문이다. 그쵸? 생산량 감소 때문이다 라고 써도 문제 없는 거 알죠? 근데 선생님은 어, 생산량이 subject 주어로 해서 감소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했고, 자, 또한 하나가 아니니까 여기서 또한이라고 하면서 이상기후 현상도 네, 이러한 변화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인다 라는 표현을 써보았습니다. 네, 간단하게 네, 써보았죠? 네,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구십삼 회 토픽은 정리하는 걸로 하고요. 네, 여러분들 이제 또 다음 시험, 한국에 있는 친구들은 구십사 회, 또 외국에 있는 친구들은 나중에 시월에 있는 시험을 목표로 또 열심히 공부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선생님 토픽 수업 영상 보러 올 거죠? 네, 앞으로 또 재미있는 영상을 많이 만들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와서 같이 공부하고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언제든지 주시고요. 멤버십 가입 신청해서 우리 또 같이 네, 줌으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네요. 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럼 또 다음에 만나요. 안녕.